여기 누구 나와요? 왜 이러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공룡님 입장하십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아, 잠시만 문이 닫혔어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이런
와.
공룡!
누추한 곳에 부르다니 정말 불쾌하네요.
<laughs>
<laughs>
와, 공룡 부르라고 세계 길만 걸어.
아.
아, 너무 안녕하세요. 아, 오늘 어떤 일로 부르셨죠?
요즘 노잼이어가지고 재밌게 만들고자 한번 모셔봤습니다.
네네.
예, 출연해주셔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렇군요.
물론 업로드는 제가 더 많이 하지만.
그러면 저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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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각 나라의 수도를 맞히는 상식 퀴즈 빠밤.
우와, 너무 재밌겠다.
안녕하십니까. 와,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요?
누구 아이디어야?
저 방금 불려와갖고 자세한 내용 몰라요.
저기 이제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첫 번째 수도 퀴즈. 첫 번째 나라 출제입니다. 뉴델리는 어느 나라의 수도일까요?
저요.
유성.
인도?
아, 바꿀 기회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 보시겠어요?
싫어요. 인도 할 거예요. 바꿀 기회 준다고 해서 인도 할래요.
아, 꾸몽님은 다른 대답 없으신가요 혹시?
뉴델리 근데 인도가 맞잖아.
검색하지 마라.
<laughs>
인도 맞다고? 나 막 던진 건데? 진짜 인도야?
아, 인도 정답입니다.
허접아니야.
그렇군요. 그럼 바로 두 번째 문제.
와, 1점.
암스테르담은 어디의 수도일까요?
암스테르담 수도야?
빠밤.
강 이름 아니었어?
암스테르담?
아니요, 수도요.
암스테르담? 암스테르담?
약간
암스테르담?
못 맞춘다 싶으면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아, 네, 그 나라의 특징을 약간.
힌트 주세요. 어? 아 뭐야, 다시 다시. 어?
뭐?
꽃 아니야? 꽃? 장미?
어? 아, 튤립?
어? 뉴질랜드?
이거
정답 하신 겁니까?
그럼요.
아닌데? 튤립?
아닌가? 뉴질랜드 아니야? 그거 너도 하나.
아닙니다.
네덜란드다, 네덜란드, 네덜란드,
뉴질랜드.
아 뭐야?
네덜란드다.
아, 꾸몽님 정답이십니까? 정답 외치고 말씀해 주세요.
정답!
답을 말해라니까.
아, 네덜란드요.
<laughs>
<laughs> 아, 네덜란드요.
정답이 정답이 아니에요. 지금 문제 맞추기 one two day 하세요 지금?
아, 네. <laughs>
<laughs>
네.
아니, 정답을 외치면, 아, 네, 꾸벅님 말씀하세요.
네덜란드 정답입니다.
아니 뉴질랜드나 네덜란드나 그게 그거 아니야.
아,
이름 똑.
아, 뭔 소리야.
네. 우루과이의 수도는 1번 부에노스 아이레스, 2번
어, 객관식이야.
뭐,
산실바도르, 3번 몬테비데오, 4번 라파스. 과연 어디일까요? 정답 외쳐주세요. 아시는 분은? 기억 안 나죠? 문제 말한지 다시 말할게요.
<laughs> 다시 말해주세요.
1번
<laughs>
부에노스아이레스, 2번 산살바도르, 3번 몬테비데오, 4번 라파스.
모를 땐 3번.
모를 땐 4번.
정답 외치세요.
아, 모를 땐 3번.
정답.
정답!
정답!
4번.
정답
3번.
4번.
유성님 4번, 4번 라파스 아닙니다.
4번이 뭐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아,
꾸몽님
모를 땐 3번이랬어.
3번 몬테비데오 정답입니다.
아,
아, 역시 수도를 되게 잘하시는군요.
<laughs> 모를 땐 3번.
왜 하는 거예요 이 컨텐츠? 아무것도 모르면서.
좀 쉽게 갈게요. 호주의 수도는?
오스트레일리아. 아, 영어로 하면 오스트레일리아인가?
호주가 오스트레일리아 아니야?
<laughs>
<laughs> 호주가 오스트레일리아 아니야?
Damn it! 아, 저 여길 떠나겠어. 너무 진행이 딸려.
아, 왜? 아,
<laughs>
야, 너 다 알아?
저 다 알죠?
야, 이거 반대로 하면 못 맞춰.
야, 야, 너.
저는 정답지 보고 하는데 다 알죠. 님들도 같이.
<laughs> 야, 잠깐만.
<laughs>
사회자 능력 테스트 좀 해보자. 우간다의 수도가 어딥니까?
와칸다 아니에요?
우간다요?
<laughs> 뭐요?
<laughs> 포에버 아니에요?
뭐라? Forever요?
포에버 아니에요? <laughs>
어, 저 오스트레일리아 수도 알아요.
어디에요?
캔버라, 캔버라.
야, 너 검색했지 지금.
아, 검색하셨군요. <laughs> 왜 하는 거죠 이거?
<laughs>
야, 그러면 다 초기하고 마지막 문제 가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이기면 두 명 밥 사야
야, 오케이.
이거인 사람이 승리하는 거예요.
돼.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브라질의 수도는? 아, 유성님 정답 확인.
와, 너무 기대된다.
리우 키키키 개심노 아닙니다.
아, 아니라고?
꾸몽님 정답은 브라질리아
아니.
뭐라고?
정답입니다.
어? 바뀐 거야, 바뀐 거.
야, 옛날 수도라고요?
아, 능지 수준.
<laughs>
조선이라고 해라. 한양이라고 해라. 한양. <laughs>
<laughs>
진짜 어이없네.
옛날 수도 가져와서 어쩌겠다는 거야.
<laughs> 진짜 어이없네.
진짜 어이없어갖고. <laughs> 그 유성님이 저랑 꾸몽님 밥을 사주시는 걸로.
아, 그거 아니라며요.
와, 와,
그거 아니라며.
아, 맞잖아.
아니,
그래서
야, 너
맞는데요?
열심히 했구만.
아까 아니라며. <laughs> 이 사기꾼.
<laughs> 맞는데요?
아니, 맞는데 무슨 소리야.
맞는데요? 무슨 소리 하세요? 그럼 제가 다음에 데이트할 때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김밥 천국 가죠.
<laughs> 와.
와, 와.
와, 김밥 천국, 와, 김밥 천국.